그래서 너무 복잡하다는 거예요. 법 체계라는 게요. 경매 투자를 하는데 복잡한 이론과 법 체계가 너무 거부감을 들게 하고 있어요. 무슨 권리가 어떻고 갑을 병정이 어떻고 legal mind가 어떻고, 그래서 이게 되니까 저게 안 되느니, 그러니까 이렇게 너가 부담을 떠안니 마니 하는 것들이 너무 복잡하고 부담된다는 거죠. 한 번의 실수에 엄청난 금액을 날릴 수도 있어요. 그게 경매죠. 순식간에 소중한 종잣돈을 날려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일반 부동산 사무실에서 거래하는 일반적인 부동산 거래와는 차이가 또 있어요. 부동산에 가면은 알아서 깨끗한 물건들, 정제된 물건들 추리고 추려서 계약서까지 준비를 해서 해주잖아요. 가서 사인만 하면 되죠. 복잡한 거 없어요. 깨끗한 것만 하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손품 팔 필요 없어. 발품도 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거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싸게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통해서 사면은 싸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 가격에 살 수 있을 뿐. 왜냐면 정제되고 깔끔하고 손도 별로 안 탄 물건들만 취급하기 때문에, 그것은 모든 부동산 사무실이 거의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게다가 그 물건 하나에 최소한 너댓 개의 부동산 사무실이 붙어서 광고를 하고 정보를 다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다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격, 그 시세, 그 물건에 대해서 다 꿰뚫고서 가기 때문에 싸게 살 수가 없죠. 정보의 비대칭 시대는 이제 끝이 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모든 게 다 드러나 있습니다. 수면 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통해서 싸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아주 극히 드문 케이스고 아주 아주 운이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 또한 아주 아주 은밀하고 아름아름으로 정말 어쩔 수 없이 돈이 정말 급한 사람이 싼 가격에 빨리 팔기 위해서 내놓은 물건을 딱히 운 좋게 그렇게 살 수 있었을 경우도 있어요. 문제는 뭐냐? 그렇게 싸게 나온 물건이 과연 나한테 정작 필요한 물건이 맞을까요? 싸다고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한다면 부동산의 가치와 나의 취지와 부합하지 않는 거래죠. 올바른 거래 형태가 아니에요. 싸게 사되 필요한 걸 사십시오. 본인한테 맞는 걸 사십시오. 필요도 없는데 무조건 싸게 나왔다고 덜컥 매수한다는 것은 자폭행위죠.
아무 의미 없는 짓이에요. 그렇게 급급매로 나왔다는 물건도 사실 시세와 확인해 보면 별반 큰 차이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도대체 그러면 어떤 것이 정답입니까? 인생에 정답이 없죠. 하지만 정답에 가까운 그 무언가는 존재할 수 있어요. 저는 이번에 경매 실전 요약 강의를 육 강으로 압축하여서 업로드하였습니다. 아주 간결하고 단시간 내에 경매 실무에 투입하실 수 있도록 엑기스만 추리고 추려서 강의 내용들만 업로드했습니다. 제가 다른 강의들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가장 고심한 부분은요, 보통 커리큘럼이라는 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서 일반 상식적인 내용을 늘어뜨리면서 강의를 한다던가, 중요하지 않고 지엽적인 내용들을 계속 반복해서 강조한다던가, 불필요한 겁을 주면서 계속해서 강의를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주도권을 잡고 어거지로 끌고 가는 그런 형태는 모두 다 제거하는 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경매 투자하는데 실체법, 절차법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할 수 있게 하십시오. 실제로 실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란 말씀을 드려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시간 내로 legal mind, 법적인 마인드, 휘황찬란하게 뭐 법 체계를 뭐 이해하고 법 구도를, 마인드를, 도를 깨닫고 이런 것이 아닌 경매에 필요한 그 법 체계의 틀을 단 육 강 단시간 내에 깨닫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실전 요약 강의 소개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바로 멤버십 강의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